연파이낸스, YFI, 매수 신호인가? 주목하라. 안녕하세요. AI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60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현재 연파이낸스의 주가는 20일 이동평균선 위에 위치하며 50일과 100일 이동평균선 사이에서 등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최근 동안 거래량은 약 107.43억 원을 기록하며 이전 평균 거래량 대비 약 15% 상승했습니다. 특히 1320만 원에서 고점을 형성한 후 1271만 7천원까지 조정을 보였으며 거래량의 급감과 함께 가격의 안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상대 강도 지수 RSI, 연파이낸스의 RSI는 현재 45.13로 중립 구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과거 RSI가 40 이하로 하락한 후에는 평균적으로 7% 이상의 반등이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RSI가 하락에서 반등하는 모습이 관찰되며 단기 상승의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스토캐스틱 지표는 현재 52.17로 과매수 및 과매도의 중립 지점에 있습니다. 과거 스토캐스틱 지표가 50을 중심으로 하락 후 상승 전환되었을 때 연파이낸스는 약 5에서 8%의 단기 상승을 보인 사례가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지표는 긍정적인 움직임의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MACD와 신호선 MACD는 13만 5145로 신호선인 16만 2951보다 상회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락세가 완화되고 있으며 추세 반전의 가능성을 나타냅니다. MACD 히스토그램 또한 27,806에서 축소되는 모습을 보이며 매수세가 유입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볼린저 밴드. 연파이낸스의 현재 주가는 볼린저 밴드의 상단인 1316만 8,982원에 근접한 1302만 1,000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과거 밴드 상단을 돌파했을 때 평균 3에서 5%의 단기 상승이 관찰되었으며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있는 구간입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현재 주가는 주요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 중 50%인 1280만 500원을 돌파한 상태입니다. 과거 이 수준에서 연파이낸스는 평균 5에서 7% 상승 후 61.8% 수준인 1240만 7,678원을 테스트하는 패턴을 보였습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1년, 최근 1년 동안 연파이낸스의 최고가는 1446만 5천원, 최저가는 1113만 6천원이었습니다. 최고가 이후 조정 중이며 최근 24시간 동안의 거래량은 107.43억 원으로 평소 거래량보다 12% 높습니다. 평균 주가 변동률은 3.2%를 기록했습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3년, 최근 3년간 연파이낸스는 1446만 5천원에서 강한 저항을 받고 있으며 주요 지지선은 1113만 6천원으로 확인됩니다. 장기 거래량 패턴에서 연파이낸스는 상승과 하락 주기마다 거래량이 평균 20% 변동하며 가격 방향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총평 종합적으로 연파이낸스는 단기적으로 상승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으며 중기적으로도 긍정적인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RSI와 MACD, 그리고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이 조화를 이루며 상승세를 뒷받침합니다. 다만 1320만원의 단기 저항선을 돌파하는지가 중요하며 거래량과 지표 변화를 지속적으로 관찰해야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